어우, 너무. 자, 신발 벗고 한번 들어가 봐야지. 사우나 하고 올게요. 홈 사우나기를 선물 받은 지가 벌써 1년이 훨씬 넘었는 것 같은데 창고 저 속에 들어있어서 꺼내보지도 못하다가 이번에 창고 정리를 하면서 꺼냈더니 완전히 박스는 너덜너덜. 자, 또 선물해 주시면 성의도 있는데 오늘 이 녀석을 조립을 해서 사무실 한켠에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사무실 한켠에다, 직원들 사무실 한켠에다 이거를 장착을 해 봐야겠어요. 자, 이제 전기를 넣어 볼 거예요. 우리 작동하는 기구를 파는 사람들은 이때가 가장 긴장됩니다. 다 했는데 전원이 안 들어와 버리거나 이러면은 정말 머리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때 가장 긴장되거든요. 자, 메인 스위치가 어디 있나? 지금 불이 안 들어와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저쪽 뒤에 뭐가 있나? 무슨 소리 났지? 무슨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와, 나무 향 좋다. 이 조명이 여기 또 조명은 뭘로 켜는 거야? 이건 조명인데? 환기구. 이건 타이머. 오케이, 야. 후. <laughs> 됐습니다.
훌륭하지 않나요? 오, 튼튼합니다. 와, 이거 짜맞춤 가구거든요. 볼트를 하나도 채우지 않는 짜맞춤 가구인데 이렇게 견고하다니. 야, 이거 정말 대단한걸요? 지금 내가 더워서 온도를 못 올리겠군요. 좀 이따 온도 올려볼게요, 한번. 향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무슨 삼나무, 이 나무 재질이 뭘까? 이건 쑥이 지금 여기에 들어있는데 처음에 이렇게 한 봉지 주나봐요. 쑥이 이렇게 두 봉지가 들어있어요. 이거 쑥 맞지? 자, 쑥이 이렇게 두 봉지가 들어있어요. 아, 이게 진짜 쑥 맞네. 와, 한약 냄새가 막 나는데? 여기에 쑥을 넣으라고 이 쑥봉지도 있네. 이거는 비닐봉다리를 반드시 빼고 넣어야 되게 맞는 거겠죠? 이 봉다리째 넣는 사람은 없겠지. 자, 이렇게 딱 한 봉지 넣으니까 딱 이쁘게 들어가네요. 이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 어디에, 아, 여기 있구나. 이렇게 걸어주라는 거네요. 이렇게. 벌써 따뜻해지는데? 이게 지금 켜져 있구나. 와, 이거 막 열나요. <laughs> 지금은 내가 사우나를 할 때는 아닌 것 같고, 일단 여기 나든 말든 너 혼자 알아서 해봐라. 또 이건 뭘까요? 무슨 타월이 들어있네. 그래도 참 많이 신경을 쓴 거는 눈에 보이네요. 그죠? 이런 걸 보면. 예. 이 타월에도 에브리조이라고 이렇게 박혀있고, 이걸 여기다가, 이게 발판이겠죠? 그죠? 아닌가? 아니, 여기다 이렇게 까는 건가? 뭐 아무데나 그건 까는 사람 마음이니까.
자, 이제 드디어 사우나를 한번 해볼 거예요. 와, 오늘 날이 춥다고 해서 옷을 많이 입고 왔는데 그래도 홀라당 벗을 수도 없잖아. 이 사우나에 들어갈 때는 몸에 쇠붙이들을 다 빼놔야 돼. 이쪽에서 오히려 이게 먼저 달궈져서 화상을 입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몸에 있는 쇠붙이를 다 빼고 들어가셔야 돼요. 자, 오늘은 내가 그렇다고 여기서 훌러덩 벗을 수도 없고 이미 열을 올려놨어요. 지금 이게 99분까지 돌아가네요. 최고 온도가 65도, 그 다음에 99분까지 이게 돌아가요. 오우, 와, 후끈한데? 최고 온도가 65도, 그 다음에 99분까지 계속 돌아갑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멈춘대요. 여기에 보면 이게 조립설명서가 아니고 사용설명서였어요. 사용설명서. 조립하는데 좀 애를 먹기는 먹었는데 기계쟁이가 이거 조립 못하지는 않겠죠. 자, 한번 사우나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와, 안에 엄청 후덥지근하더니 밖에 나오니까는 오히려 추운 느낌이 나네요. <laughs> 야, 한번 안에를 차근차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사우나의 상품명은 에버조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안을 한번. 이 기구 전체가 다 짜맞춤 가구여서 볼트를 하나도 채우질 않았어요. 단지 볼트라고는 딱 이 문고리 채우는 볼트 여기에 두 개 딱 들어갔고요. 나머지는 볼트가 한 개도 없이 그냥 짜맞춤 가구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도 굉장히 견고합니다. 어우, 묵직해요. 굉장히. 흔들림이 하나도 없고 이렇게 견고하게 될 수 있다는 자체가 참 신기했어요. 그 다음에 이 문은 강화도어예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강화도어로 되어 있어서, 그 다음에 여기 아마 자석이 붙어 있을 것 같아서 문이 좀 힘을 줘야지만 열립니다. 그렇지, 자석 맞네요. 이렇게 자석이 되어 있고, 이런 틈새에 열기가 빠져나가지 않게끔 다 이렇게 장치가 다, 이걸 뭐라고, 몸풍기라고 하나, 아무튼 이런 게 또 이렇게 다 붙어 있어서 열기가 빠져나가지 않게끔 되어 있고, 이쪽에 보면 발열체들, 그 다음에 세라믹 볼들이 이렇게 쭉, 이게 이 까만 게 세라믹 볼이에요. 이게 세라믹 볼들이 계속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 세라믹 볼이 열기를 머금겠죠. 그 다음에 이 등 쪽에 있는 발열체들이 있고 옆에도 발열체들이 있어서 여기에서 계속 열기를 지금 뿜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군데에서, 아, 바닥까지 다섯 군데구나. 다섯 군데에서 계속 열기를 뿜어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버조이 휴스토리 홈 사우나기, 이 녀석의 이름은 자, 에버조이 휴스토리 홈 사우나기 ELB-001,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액정이 있죠. 이 가장 앞에는 설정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등, 그 다음에 이거는 파워, 이거는 온도, 시간 올리고 내리는, 그런 버튼인데, 지금 현재 65도에 맞춰 놨어요, 제가. 그런데 45분에 65도 맞춰 놨는데 99분까지 시간은 설정이 되고 지금 65도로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게 한 10분 정도 더 이렇게 해놔야지만 65도까지 도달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처음에 먼저 켜놓고 그냥 기다리고 계시면 온도가 65도까지 도달이 되겠죠. 미리 들어가 있어도 충분할 것 같고요. 이쪽에 이거는 무슨 USB를 꼽아서 뭘 하는 곳일까? 음악 듣는 건 아닐 것 같고 스피커가 안 보이니까 아마 뭐 핸드폰 충전이나 뭐 이런 거. 그런데 이 안에서 핸드폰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열이 나서. 아무튼 이렇게 온도가 65도까지, 오히려 문을 열어 놓으니까 지금 계속 온도가 떨어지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쪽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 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달아놓는 그런 거예요. 자, 에버조이 이 브랜드가 있는데, 이 회사가 지금도 굳건하게 있는지 제가 솔직히 요즘에 관심을 못 가져서 정말 미안스럽기만 하네요. 잘하고 있을 겁니다. 다들 요즘에 이 엄중한 코로나 시기에도 다들 열심히들 하고 계셔서 잘하고 계실 것 같아요. 이렇게 세라믹 볼로 중무장을 하고 5군데에서 열기를 뿜어내는 이 건식 사우나죠. 얘는 습식 사우나가 아닙니다. 절대 건식 사우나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 온도 센서 같아요. 얘가 온도를 감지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등이 달려 있고, 이쪽에는 조망할 수 있는 창이 있는데 지금은 <laughs> 옆에 벽이 가로막혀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에 환기구가 있어요. 보이나? 그렇죠. 이렇게 환기를 할 수 있는 환기구가 이렇게 달려 있네요. 아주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아무리 봐도 너무 잘 만들었다.
이런 생각이 드는 에버조이 건식 사우나기를 오늘 여러분들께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사우나 하러 오세요. 사우나 비용은 얼마를 받지? 무료예요, 무료. <laughs> 자, 누구든지 오시면 사우나는 무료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사우나기 리뷰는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